안녕하세요. 청소하는 해달입니다. 오늘은 지금 앞에 보이시는 청소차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고 이제 간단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오른쪽에 있는 제품들이 이제 습식 청소차, 물로 청소하는 청소차 제품들이고, 여기 지금 왼쪽에 보이는 제품들이 건식 청소차, 먼지를 빨아들이는 청소차입니다. 먼저 건식 청소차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건식 청소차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건식 청소차는 사이드 브러쉬와 메인 브러쉬로 이제 청소하는 청소차입니다. 건식 청소차를 사용하는 이유는 이제 공사 현장이나 건설현장, 그런데 먼지와 분진을 청소하기 위해서 사용하고요. 사이드 브러쉬는 먼지를 모아준 역할을 하고, 메인 브러쉬는 이제 먼지들을 분진함으로, 뒤쪽에 분진함이 있는데 분진함으로 넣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건식청소차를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오른쪽에 보이시는 습식 청소차들은 물을 이용해서 청소하는 제품들입니다. 보면 큰 차이점이 뭐냐면, 건식 청소차는 뒤에 보면 스퀴지나 그런 것들이 없어요. 하지만 습식 청소차는 뒤에 보면 물을 끌어야 되기 때문에 다 스퀴지가 뒤에 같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스퀴지도 전부 다 탈착 가능한 제품들이고요. 보면 이 친구들은 브러쉬도 똑같이 달려있는데 이제 물이 나오는 중간에 저렇게 브러쉬들이 달려 있습니다. 보행식 같은 경우도 이 친구는 반자동, 저기 보이는 T32 제품은 아예 이제 저희가 끌고 가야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보행식은 말 그대로 걸어가면서 청소하는 그런 제품이고요. 얘는 여기 보면 오른쪽에 레버 있죠. 이 레버를 통해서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전진, 위로 올리면 후진, 그런 제품입니다. 오늘 이렇게 청소차의 종류와 소개를 간단히 들어봤는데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되니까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청소하는 해달이었습니다.